할머니 수녀님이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바벨탑. 온 세상 사람들은 같은 말을 쓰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모든 것이 풍족해지자 다시 교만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봐라, 우리가 가진 것이 얼마나 많은가. 이것은 우리가 똑똑하고 훌륭해서야. 자, 이제 성읍을 세우자. 하늘까지 닿는 탑을 세워 우리가 얼마나 잘난 사람들인지 보여주자 하고 말했어요. 탑은 하늘을 향해 높이 높이 올라갔답니다. 하느님께서 그 탑을 보시고 너희들의 교만이 하늘까지 닿으려는구나. 이제 너희들이 같은 말을 쓸 수 없게 하리라 하셨어요. 그러고는 하느님은 한순간에 탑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말을 뒤섞으셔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사람들은 놀라며 그 땅에서 뿔뿔이 도망을 갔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교만으로 무너진 탑을 바벨탑이라고 한답니다. 노아의 아들 셈은 대를 이어 하느님께서 착한 자손들을 많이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의 자손 중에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 이름은 사라이랍니다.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다. 하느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너에게 복을 내리며 세상 모든 종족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람은 아내 사라이와 조카 롯과 함께 하란을 떠나 하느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거기에 하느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 아브람은 몇 번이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며 하느님을 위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살았어요. 아브람의 조카 롯은 그곳을 떠나 다른 땅으로 가서 살았어요.
하지만 아브람은 하느님이 주신 땅 가나안을 지키고 있었어요. 롯이 떠나자 하느님은 아브람아, 일어나 아래에서 위로 걸어보아라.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땅 모두를 너와 네 후손에게 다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람은 다시 헤브론으로 가서 자리를 잡고 살았어요. 그곳에 도착한 아브람은 감사하며 거기에 하느님을 위한 제단을 쌓았답니다. 하느님께서 아브람과 계약을 맺으시다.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에서 약탈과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때 소돔 땅에 있는 아브람의 조카 롯의 가족이 그들에게 잡혀갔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한밤중에 아주 멀리 다마스쿠스 북쪽까지 쫓아가서 조카 롯과 가족들을 데려왔답니다. 이런 일이 있은 뒤 하느님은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준다. 그리고 너에게 큰 상을 주겠다. 그러자 아브람이 말했어요. 하느님, 저를 보십시오. 저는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제 종의 자식이 저의 상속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자 하느님께서 아니다. 그 아이가 아니고 네 몸에서 나온 아이가 너를 상속할 것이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저 수많은 별들을 셀 수 있겠니? 너의 후손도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느님, 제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자세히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아, 잘 들어라. 네 후손은 남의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할 것이다. 거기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며 학대를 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네 후손들이 거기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이 하느님이 도울 것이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다.
아브람의 아내 사라이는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그런데 사라이에게는 하가르라는 여종이 있었어요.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라이는 그 여종과 아브람이 함께 자게 하였답니다. 그랬더니 하가르가 아이를 가졌어요. 아이를 갖게 된 하가르는 제 주인인 사라이를 업신여기곤 했어요. 그래서 사라이는 무척 화를 냈겠죠. 그 때문에 하가르는 도망을 갔어요. 그때 하느님의 천사가 하가르에게 나타나셔서 너의 여주인 사라이에게 돌아가서 복종하여라 하고 말했답니다. 그래서 하가르는 다시 돌아가 아들을 낳고 천사의 말대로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답니다. 하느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 할 것이다. 너의 아내 사라이도 사라라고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 후손들에게도 하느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또 너의 아내 사라에게도 아들이 태어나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땅에 엎드린 아브라함은 속으로 말했어요. 나이 백 살이나 된 저에게서 아기가 태어난다고요? 그리고 아흔 살이 된 사라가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가 있단 말인가요? 하느님, 그건 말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의 아내 사라가 너에게 꼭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너는 그 아이 이름을 이사악이라고 하여라. 속마음을 들킨 아브라함은 깜짝 놀라 하느님을 바라봤어요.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그시 바라보시며 다시 확실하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어라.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돌아온다. 그때 너의 아내 사라에게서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이때 천막 뒤에서 그 말을 듣고 있던 사라도 속으로 웃으며 생각했어요. 우리는 이미 나이 많은 노인들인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단 말인가? 사라의 생각도 알아채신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힘주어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사라는 아기를 낳을 수 없다며 웃고 있느냐? 나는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는 너희들의 하느님이다. 내가 돌아올 내년 이맘때쯤 태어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사악이라고 하여라.